지사님, 아까 우리 우대익 의원님 말씀하실 때 소원이 뭐냐고 할 때 이 공항 반대 대책위의 심정을 좀 돌려달라라는 말씀을 하시던데, 지사님 제이 공항 추진 의지는 확고하신 걸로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네.
이 공항 추진 관련해서 가장 지금 난관이나 애로사항은 뭡니까?
어, 특별한 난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갈등이 가장 큰 문제죠.
그렇죠. 갈등이 제일 큰 문제죠.
네.
중앙정부의 의지는 확고하다고 보시는 겁니까?
예, 확고합니다.
예. 지금과 같은 갈등 상황이 발생해도 중앙정부의 사업 추진 의지들이 지금 확고한 의지대로 진행이 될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과 같은 갈등 상태에서도요?
이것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겠죠.
네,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지사님께서는 어떤 노력들을 했고 앞으로는 어떤 음, 대책을 갖고 계신지요?
근데 그동안 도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다양한 그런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왔고요.
어떤 절차를 거치셨나요?
재검토위원회도 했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 우리 찬반 또는 찬성 반대를 떠나서 주민들의 요구사항, 건의사항 이런 내용들을 다 취합해서 국토부에 이미 제출한 바가 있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여기에서 우려하는 점들에 대한 대비책 또는 이게 지역 주민들이나 도민들의 소외로 가지 않겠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환경 관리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도민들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이 국책 사업을 저희들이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방법과 사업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미 기초 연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상대, 상세한 실행 방안들을 도민들에게 제시를 하고 의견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절차들이 갈등 해결에 큰 도움이 됐습니까?
갈등 해결은 어, 현재 예를 들어서 재검토 용역을 거쳐가지고 반대위원회의 토론을 했지 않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전문가들의 제시한 의견이 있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결정적인 하자가 없으면 정상 추진하기로 그렇게 해서 됐는데, 결정적인 하자가 물론 있다고 한쪽은 주장을 합니다만은 그게 삼분의 이의 동의를 못 얻으면 그 의원에서 의결을 안 하기로 했던 거거든요. 처음에 설정했던 서로의 합의 사항에 대해서 마지막에 가서는 그 부분이 전적으로 무시되고 또 다른 절차 또는 또 다른 원점 검토를 요구하는 이런 것들이 여러 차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대해서 저희가 무한정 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제주 경제라든가 국책사업의 특성상 제주 경제의 어려움 그리고 국책사업을 추진하려는 의지를 놓고 볼 때 이 사업이 쉽게 무산되기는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반대단체만이 아니고 지금 도민 일반들도 찬성하시거나 반대하시는 분들도 왜 찬성을 해야 되지, 왜 반대를 해야 되지에 대해서 내용보다는 좀 뭐 가치 충돌로 가는 그런 느낌이 보입니다. 제가 볼 때. 근데 우리가 내용을 들여다봤을 때 수긍할 수 있는 내용들이라면 적극적으로 찬반 단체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논리들이 개발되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 내용들도 물론 견해 차이를 끝까지 고수하면 거기에 대해서 난감하긴 합니다만은 저는 성의 있고 충실한 답변들이 제시돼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사님, 가치 충돌이 팽팽하게 부딪혔을 경우에 그 사업을 그대로 추진하는 게 맞습니까?
받아들이느냐 아니냐의 문제죠.
아니면 도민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결정을 하고 도민 결정권에 의해서 추진되는 게 바람직할까요? 어떤 것들이
제주공항의 포화 상태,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공항 능력의 확충이 필요하다. 확충하기 위해서는 현 공항의 확장이 아니라 제이공항이다. 이런 과정들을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밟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토론회, 공청회, 그리고 국가 차원의 네 차례의 용역,
그러한 과정을 밟아왔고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충분한 의견, 의견 공유가 됐다면 지금과 갈등은 없는 게 맞죠.
예,
근데 어쨌든 발생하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갈등을 물론 최선을 다해서 해소해야 되겠지만, 자, 도의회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이 년입니까? 만장일치로 신공항 정부에 촉구하면서 그때는 정부에서 포화가 안 됐다고 해서 못 받아줬습니다.
지금 공항이 포화가 된 거 저는 매일매일 공항에 갈 때마다 느끼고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 국민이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자, 관광객 줄이자, 이런 근본적인 가치 판단이라면 저는 물론 그것은 길 자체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자, 제주의 공항 능력을 확충하기 위해서는 전문가들이 검토한 결과 현 공항 확장으로는 안 된다.
그건 좀 비약인 것 같고요.
제이공항이 필요하다. 이 결론을 받아들이냐 아니냐의 문제인데, 여기에 대해서 왜 비전문가들이 여기에 뭐 오십 회 띄워라 뭐 이런 이야기가 저는 균형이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 비전문가들의 주장의 근거가 빈약하다고 하면 전문가들이 더 훨씬 쉽게 이해하고 납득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 잘 배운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을 더 설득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모르는 사람이 배우는, 배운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그에 대한 자료나 정보는 충분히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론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뭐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해서 집행부의 의지나 역할들이 없어서 지금 이 공이 지금 의외로 튀어온 겁니다. 사실은. 지금 공론화 특위 관련해서도.
공청회 하면 원천 봉쇄하고, 찬성 측이 토론하면 물리력으로 막아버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자료나 토론회나 설명회를 저희들은 나름대로는 할 수 있는 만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떤 내용이든지
공청회나 설명회 자체가 아, 주민들의 뜻을 의견으로 하나로 모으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지사님. 거의 설명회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실질적으로. 안 해봤습니까? 그거 다? 그런 식의 논리시라면 제가 볼 때요. 지금 지사님의 역할이나 대응을 보면 이 공항 추진 의지가 없는 걸로 봐서 걱정스러운 거예요. 저는 거꾸로. 이 갈등을 방치하고 중앙정부가 이 추진 의지에 대해서 선회를 하고 책임을 중앙정부에 전가시키고 이렇게 보여져서 우려스러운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으시다면 가장 난관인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지사께서 뭔가 입장을 하고 적극적인 대응을 하셔야죠.
반대에, 반대에 전, 전제한
제가 볼 때는 그 노력은 상당히 미흡한 걸로 보입니다. 말씀만 추진하신다고 하지 실질적으로 추진하려는 의지가 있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의구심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추진 의지 확고합니다.
아니, 말씀만 추진 의지를 확고하다고 하지 마시고 가장 난관이 어쨌든 갈등이시라면서요. 그러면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거를 좁힐 수 있는 노력이 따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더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구체적 대안까지는 제가 요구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고 좁힐 수 있는 일이라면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십시오.
의원님은 제이공항 건설을 찬성하시나요?
저는 도민 결정권에 의하면 수용하겠습니다. 도민들이 결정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진다면. 그래서 우리 특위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여러 가지 이 특위 운영 과정에서 염려되는 문제를 불식시킬 수 있는 방안이 도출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게 뭐 저희가 결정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중앙정부로 저희가 건의할 수 있는 거고 거기서 수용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민투표를 원하고 싶습니다.
주민투표요.
예. 국토부 장관이 받고 행자부 장관한테 중앙정부가 해서 지금 우리 제도 하에서는 가장 그나마 수용성이 높은 방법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국토부가 주민투표한다면 반대하지 않습니다. 합법적인 근거가 있죠.
아 그러니까 저희들이 건의할 수 있는 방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왜 도지사한테 주민투표하라고 그럽니까? 법적인 근거도 없는데.
지사님, 자꾸 빠져나가지 마시고, 예? 앞으로 좀 지켜보겠습니다. 말씀하신 내용 좀 지켜봐, 지켜보겠습니다. 좀 액션을 해주십시오.
집권 여당 민, 민주당이 국정에 대한 책임이 있다면 정말로 주민투표를 할 거라면 국토부 장관한테 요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를요, 지금 그, 그거는 제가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린 거고요. 중앙정부가 선택을 하겠죠. 그런데 지금 그 방법은 지사님이나 의원이나 지역 주민들이 어쨌든 의견도 사전에 좀 조율이 돼야 돼요.
국회의 다수당인 민주당은 뭐합니까 지금?
지사님은 뭐 하고 계십니까?
저는 제주도가 할 수 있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주민투표든 아니면 뭡니까? 수기형? 공론조사 거기에 대해서
지사님, 제주도민의 의견을 중앙정부에 전달할 책임이 있으시잖아요.
전달했습니다 이미.
이상 마치겠습니다.